안녕하세요. 김의사 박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롭게 출간된 책인 김의사박사의 이해하는 신장학 책을 홍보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제가 1년 전에 김의사박사의 이해하는 심전도 책을 출간을 했었고, 그때 역시 제 유튜브에 있는 심전도 부정맥 강의와 연계했듯이 요번에도 김의사박사의 이해하는 신장학이라고 하는 유튜브 강의와 연계가 되면서 물론 책으로서 교재로서 완결된 책이 될 수 있도록 기존의 내용을 보강한 책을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심전도 책에서부터 1년이 넘는 세월이 지나서 요번 두 번째 책이 출간되었는데, 이후 책들은 좀 더 빠르게 출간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출간되게 된 책은 다음과 같은 표지로 김의사박사의 이해하는 신장학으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책의 특장점으로는 본서의 특징으로 기존의 유튜브 내용에 있던 거에서 없던 내용들 일부 추가 내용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추가된 내용에 대해서 상당수는 요번에 유튜브 보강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의에서 말로 설명하기 부적절해서 책에서만 들어있는 내용 역시 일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예시 문제 및 그 문제에 대한 자세한 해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썼던 책인 심전도 책에서도 연습문제 풀이에서 제가 강의를 통해서 설명드리는 진단 플로우랑 그 다음에 생각의 흐름을 통해서 진단하고 치료를 고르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 신장학 책에서도 제가 설명드리는 사고 과정에 맞춰서 신장학을 접근하고 진단할 수 있는 방법에 맞춰서 해설을 포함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공 서적들을 보면 내용은 이해가 되다가도 문제를 보면은 문제도 이해가 안 가고 해설을 봐도 이게 왜 이렇게 답이 되는지, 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제 책 본문과 연결이 되고 본문에서 설명드린 사고의 흐름대로 접근을 하면은 문제의 답을 고를 수 있도록 해설을 달아 놓았기 때문에 이 분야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큰 그림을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여기 본문 예시를 들었듯이 중요한 내용들은 본문에서 굵은 글씨나 형광펜 표시나 핵심 포인트 같은 걸로 따로 정리를 해서 이처럼 중요한 단어들은 다 볼드체 표시를 했고, 시험에 자주 나오거나 중요한 내용인 부분들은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형광펜 표시를 해서 나머지 부분은 부연 설명임을 알 수 있게 했고, 또 본문에서 설명했고 이렇게 강조한 내용 중에서 특히 중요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 각 단원 끝부분에 핵심 포인트로 요약들만 이렇게 포인트를 정리를 해서 공부할 때 시험에 잘 출제돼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따로 설명을 추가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책의 특징이자 장점은 심전도 책이랑 유사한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많은 삽화를 이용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하였고, 또한 여기서 보신 것처럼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는 내용 외에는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원리를 설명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 외우려고 할 필요 없이 편하게 읽어 내려가시면 된다고 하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만약 이러한 표시가 되어 있지 않는 내용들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따로 표시가 되어 있는 내용들, 특히 핵심 포인트에 요약이 되어 있는 내용들만 암기를 하면 되기 때문에 처음으로 학습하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핵심 용어는 굵은 글씨로 결론이 되는 문장들은 모두 형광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어떤 문장과 어떤 단어가 중요한지를 쉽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내용은 핵심 포인트로 따로 정리를 하였기 때문에 나중에 복습을 하거나 시험 직전에 훑어볼 때 핵심이 되는 문장들은 쉽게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했고 반복 학습이 되어서 익숙해지게 숙지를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제가 이미 온라인 유튜브 강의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동영상 강의를 참조하실 수 있도록 각 챕터에 해당하는 유튜브 동영상의 링크를 QR코드로 삽입을 해서 핸드폰으로 해당 QR코드를 딱 스캔을 하면은 해당되는 책 부분에 대한 설명을 유튜브 강의와 연동해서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책만 보는 게 아니고 온라인 강의가 연동이 되어서 더욱 이해하고 공부하기 쉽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제가 유튜브 강의 설명드릴 때도 항상 주의사항이라고 말씀드리는 내용이긴 한데, 요번 책에서 역시나 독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특정 사실을 과도하게 단순화하거나 논리적으로 합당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거가 없는 설명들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학술적인 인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고, 이 분야에 대해서 처음으로 공부하는 분들 혹은 개념이 잘 잡히지 않아서 헤매는 분들한테 전체 나무를 그리기 전에 기본적인 큰 줄기와 큰 가지들만을 그리는 스케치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교과서나 교수님들 강의를 들으면서 여기 나뭇잎과 살들을 붙여나가서 정확한 신장학에 대한 이론 체계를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렇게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길라잡이로서 이 책이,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QR코드는 각 단원마다 해당되어 있는 적절한 단원이 링크가 되어 있을 것이고, 다양한 삽화를 첨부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에 있는 교과서나 혹은 공적인 의학서적들에서 있는 삽화와 달리 좀 캐주얼하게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자면 세뇨관의 기능도 엄밀하게 쓴 대신 굉장히 단순화해서 써서 대략적인 그림을 파악하기 쉽게 바꿔놨고, 그 다음에 이해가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은 학술적인 설명을 붙이기보다는 이처럼 카툰 형식으로 좀 더 이해하기 쉽고 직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이러한 설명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임상신장학이라고 하는 과목이 그림이 많지가 않고 보통은 설명이랑 수식으로 이어지는 딱딱한 과목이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좀 더 편하게 삽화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임상신장학 출간이 돼서 야매강좌 시리즈 첫 번째는 심전도 책이 나갔고, 두 번째로는 신장학 책이 출판이 되었고, 그 이후에도 다른 시리즈들을 더 책으로 만들 구상을 하고 있고, 출판사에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요번 첫 번째 책과 두 번째 책 사이는 무려 1년이라는 텀이 있었지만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 책은 이것보다는 좀 더 빠른 주기로 출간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출간되는 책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으며, 앞으로 올라오게 될 대부분의 유튜브 강의들 같은 경우는 이처럼 강의록이랑 교재로 출판을 해서 연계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도움을 많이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새로 출간된 책인 이해하는 신장학 책에 대한 홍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